안녕하세요. 저는 22학년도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피아노 전공으로 합격한 16살 강은지입니다. 피아노는 8살 때부터 쳤고 입시는 이 학원에 이번 연도 1월 달부터 와서 한 10달 동안 준비했습니다. 여름방학 때부터 1시부터 10시까지 쭉 학원에서 연습을 해왔고요. 이제 개학을 하고 난 후부터는 3시 반부터 10시까지 쭉 연습을 했는데요. 연습을 할 때는 이제 하루에 할 일을 체크리스트로 만들어가지고 하나하나 지워나가면서 연습을 했습니다. 실용음악과에 이제 관심이 생겨가지고 주변에 있는 실용음악 학원들을 둘러보다가 경희실용음악 학원이 조금 더 합격생 수도 많고 예고에 대한 정보도 많이 있어가지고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학원에서 들은 수업은 다 좋았는데요. 그 중에서 재즈 화성학은 이제 더 알고 싶었던 그런 구체적인 이론들을 이제 세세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들었던 수업이고요. 펑크 앙상블은 이제 학원 사람들이랑도 친해지면서 이제 합주를 하며 얻는 그런 것도 배웠고요. 좀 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입시곡을 치고 난 뒤 입시곡 스타일로 코드 초견을 한번 시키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뽀비트로 코드 초견이나 아니면 펑크로 코드 초견 이런 것도 시키셨고, F minor 7의 구성음 아니면 F natural minor scale을 쳐보는 거랑, 그리고 E flat dominant 7도 한번 치라고 이제 질문을 받았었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를 지원하시는 분들일 텐데요. 이제 입시날이 다가올수록 이제 입시를 위해 연습하는 느낌이 많이 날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마다 저는 이제 자기 최면하면서 이제 열심히 하자, 너 할 수 있다 이러면서 했으니까 네, 그런 순간이 찾아와도 굴하지 말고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이제 피아노를 알려주신 이소정 선생님께도 정말 감사 인사드리고요. 이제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부모님, 그리고 저를 응원해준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제 저희 원장 선생님과 이제 펑크 앙상블 선생님들도 정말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laughs>